안녕하세요. 고객님의 부동산에 힐링을 더해드리는 힐링부동산티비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대전 중구 유천동 이공이삼 준공 상가주택입니다. 토지 이백십구 점 일 제곱미터 육십육 점 삼 평 제이종 일반주거지역 이십오 미터 십 미터 도로 접한 코너각지 대지 건물 사백삼십오 점 육 제곱미터 백삼십일 점 팔 평으로 다섯 대의 주차공간과 엘리베이터가 설치된 총 육 층 규모의 상가주택입니다. 최신 풀옵션 인테리어와 엘리베이터를 갖춘 신축 상가주택, 대로변 코너각지로 건물 가시성 노출 효과가 좋은 상가주택, 주인 세대 완비로 직접 거주하며 임대업하기 좋은 상가주택, 각종 개발 호재로 꾸준한 지가 상승을 보이는 지역의 상가주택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그럼 대전 중구 유천동 이공이삼 준공 상가주택의 지도 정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빨간색 원으로 표시된 지역이 해당 매물의 위치입니다. 중구 원도심 지역과 가깝게 위치한 유천동 상가주택은 각종 개발 호재가 풍부한 지역의 매물입니다. 유천 일 이 삼 구역 재개발과 대전 이 호선 트램역, 그리고 광역철도역도 확정되어 꾸준한 지가 상승을 보이고 있으며 대형마트, 영화관, 공원 등 각종 편의시설이 잘 형성되었습니다. 중구 원도심의 관공서 오피스 지역과도 가까워 직장인 임대수요 또한 풍부해 안정적인 임대업이 가능한 매물 중 하나입니다. 대전 중구 유천동 이공이삼 준공 상가주택 이십오 미터 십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는 코너각지 매물입니다. 대도로변 코너각지로 건물 가시성 및 노출 효과가 아주 좋으며 아리보리색 대리석으로 외관을 마감해 깔끔하고 따뜻한 느낌을 주는 상가주택입니다. 현재 공실 없이 풀임대 중에 있어 매입 후 즉시 월세 수익 창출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대전 중구 유천동 이공이삼 준공 상가주택의 요약 정보입니다. 현재 임대완료 기준 매매가는 십육억 오천으로 대출 칠억 보증금 오억 삼천 총월세 오백사십이만원이며 실투자금 사억 이천으로 월순수익 백구십이만원, 연수익률 오 점 오 퍼센트의 수익 창출을 보이고 있습니다. 해당 매물에 대한 추가 정보 및 문의사항은 힐링부동산으로 연락주시면 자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